승리하는 삶의 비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처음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긴장을 하고 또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그 자체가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죠? 처음 해보니까 부모도 처음이고 결혼도 처음이고 여러 가지로 처음일 때 서툰 그런 모습들이 있죠. 또 이 걱정이 앞서고 큰 부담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하고 합니다. 모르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처음이니까. 저도 제가 이 시골 모 교회죠. 거기서 이제 신학교 가니까 일찍부터 이렇게 교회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래서 사역을 했는데, 처음 담임 목사님 어디 가실 때 21살 때 저한테 수요 예배 설교를 이렇게 맡기셨어요. 21살 때 설교해야 되니까, 처음 하니까 또 얼마나 부담이 됩니까? 그죠? 그래서 막 긴장하고 부담에 간절히 기도도 하고 양발도 새 거로 신고, 그죠? 양발은 왜 새 거를 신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양발도 새 거로 신고 예배 가고 책상 밑에 들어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제가 설교하니까 사촌 형님이 앉아서 웃고, 저는 정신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정신 차려보면 뭔가를 얘기하고 있고, 처음이니까 부담이 크죠. 잘 모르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 메시지 전하는 것도 부담이고 개인적으로 또 두려움이지만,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민족이다, 우리 공동체다, 그리고 그것이 생사가 걸린 일이다. 그러면 그 부담이나 또 두려움이 훨씬 더 크겠죠. 우리 가족의 생명이 걸린 일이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첫 번째 처음 맞는 전투가 나옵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은요, 400년 동안 노예였어요. 그 근성이 아주 뼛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그런데 무슨 전쟁을 수행할 능력이 있겠습니까? 전쟁이라는 게 이 경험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노예로 살았고 또 광야를 지나가고 있고 전쟁을 할 만한 이 능력이 없죠. 기술이 없습니다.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고 르비딤에 왔다라는 말을 이 아말렉 사람들이 듣습니다. 첫 전투예요. 가는 길에 막으니 무찌를 수밖에 없습니다. 돌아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전투. 첫 번째 전투. 이거 보면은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살폈잖아요. 물이 없어서 르비딤에서 참 고난을 겪었는데, 그래서 하나님 물을 주셨죠. 그런데 한 고비 넘기니까 또 고비가 온 거예요. 또 전쟁을 해야 합니다. 참 우리 인생을 이렇게 보면은요, 고난의 연속일 때가 참 많아요. 한시름 놓으면 또 다른 무언가가 생기고, 그죠? 전쟁해야 됩니다. 해본 경험도 없는데 첫 번째로 그 전쟁을 해야 돼요. 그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처음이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우리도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한 길을 가야 하고, 또 한 고비 넘겼나 했는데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서툴고, 처음이니까 당황스럽고. 제가 군인병원에서 군생활 했는데 저는 시설 관리하는 일을 맡았는데 의무병들하고 내무생활을 같이 하죠. 하루는 어떤 의무병이 와서 재밌는 일이 있었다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그 친구 말이에요. 그 친구 말인데 군의관이 수술하다가 갑자기 책 가지고 오라고 하더래요. 책 가지고 와. 수술하다가 뭔가 좀 어려운 게 있었나 봐. 그래서 책 가지고 와. 되게 재밌었다. 근데 책 보고 수술해도 참 이렇게 몸을 맡기기 또 두렵고 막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모르기도 하고 또 처음이기도 하고 하니까. 근데 뭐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잘 보여줘요. 첫 번째 전투. 해본 적도 없고 그냥 노예로 살았고 순종하면서 살았고 그 근성이 아직도 남아있고, 그런데 전투라니, 목숨 걸고 하는 전투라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나가야 할까요? 경험하지 못한 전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답이 잘 나와 있습니다. 결국엔 이기지요? 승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승리의 비결이에요. 우리도 이 말씀 붙들고 나가면 승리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승리의 비결로 정했어요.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나 너무너무 큰 위험이 닥쳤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요, 모세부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것을 철저히 믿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모세는 싸움의 성패가 전쟁을 해봤느냐, 그렇지 않느냐, 얼마나 이긴 경험이 많느냐, 얼마나 전투력이 강한 민족이느냐, 그것에 달린 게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시편 44편 6절에서도 고백합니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이걸 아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예, 여러분, 전쟁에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 9절에 보면 우리 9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하나님의 그 권능의 지팡이가 아직도 모세 손에 있고 그 지팡이를 잡고 여호수아가 사람을 택해서 나가는 그 전쟁을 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겠다. 이런 담대한 외침입니다. 우리는요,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내가 처한 형편이나 상황, 내가 가지고 있는 유형 무형의 자산, 경력, 보여지는 외적인 타이틀, 그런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하나님만 우리를 도우시면, 이기게 하시면 그 전쟁에서 이긴다. 우리는 항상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줄로 믿습니다. 한 번도 안 싸워봐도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극복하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가지만 땅에 발 딛고 호흡하면서 부대끼면서 살아가기에 항상 그 영향을 받아요. 야, 이게 되겠나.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예. 쉽지 않다. 왜냐하면 그 일에 대한 어려움을 잘 알기 때문에, 현재의 어떤 상황들을 알기 때문에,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잘 알기 때문에 자꾸 그것이 우리의 믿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에 영향을 끼쳐요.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근데 그리스도인이라면요, 그런 말 할 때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쉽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기까지 생각이 나가야 돼요. 제가 지난주에 우리 소도시에, 지방 소도시에 부임한 목사님, 친구 목사님이랑 찾아가서 이렇게 같이 밥도 먹고 또 격려도 해주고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그 친구 목사님이 공동체가 작아요. 예. 그런데 이제 얼마나 많이, 3개월 동안 얼마나 많이 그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여러 가지 말을 들었겠습니까? 걱정과 좀 버무려진 말, 또 뭐 그래도 잘 <laughs> 될 것이다라는 그런 위로의 말, 그런 말을 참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그런 표정이에요. 예. 한 20, 30여 명 모이는 그런 공동체인데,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다 어렵죠. 근데 또 같이 갔던 <laughs> 목사님 한 분이 눈치 없이 그래도 뭐 좀 이런 뭐 이 구심점이 될 만한 가정이 있어야 되고 막 그런 눈치 없이 그런 말을 막 하더라고. 예. 그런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근데 이 친구 목사님이 되게 담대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웃으면서 대하더라고. 웃으면서. 예. 웃으면서, 예. 사투리 쓰면서 수천 명 모일 끼다. 걱정하지 마라. 수천 명 모일 끼다. 예. 예. 제가 사투리 잘하잖아요. <laughs> 그렇게 대하는 모습 이면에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읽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여러분, 상황은 어려울지라도 처음 해보는 경험이 한 번도 없는 그런 전투일지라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야 돼요. 사람들 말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이긴다. 오늘 전투도요, 시작부터 끝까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방법으로 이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전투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우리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아말렉과 여호수아가 싸우고 있을 그때에 그 전쟁을 내려다보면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겼어요. 힘들어서 손을 내리면 전세가 뒤집어집니다. 손을 든 게 뭘 의미했을까요? 이 손을 든 게. 기도한 것이겠죠. 성경에 보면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는 표현이 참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손을 드는 행위로 기도로 후원할 때 하나님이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신비한 방법으로 이기죠. 손을 들고 이겼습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고요. 무기가 좋으냐 안 좋으냐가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적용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긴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순종을 잘해야 합니다. 순종. 그래서 10절에 보면은요, 여호수아가 대표로 전쟁을 수행합니다. 모세와 아론과 훌은 직접 전쟁에 나가진 않아요. 기도로 후원하는 거예요. 산으로 갑니다. 언덕으로 가요. 꽤나 높은 언덕에서 전쟁 형세를 다 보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진짜 전쟁에 나가는 사람은 여호수아죠. 여호수아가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요, 조건만 보면 너무너무 안 좋잖아요. 한 번도 전쟁 경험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하는 말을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면서 다 따릅니다. 담대하게 나가요. 전쟁에 나갑니다. 싸우러 나가요. 저는 이게 굉장히 하나님 의지하는 이 여호수아의 마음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의 말대로 행하는 여호수아, 경험이 없지만 순종하는 아름다운 담대한 모습입니다. 믿음은 행동에서 드러나죠. 그가 믿음이 있는가, 순종하는가 안 하는가를 보면 됩니다. 그죠? 그죠, 여러분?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믿음이죠. 그래서 저는요, 말씀 준비하면서 늘 생각하는 것인데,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는 분들이 참 믿음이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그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죠? 커피 자판기 하나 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등록하셔서 신앙생활하는 모습 보면 참 대단한 분들이다. 그죠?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이죠. 저는 그래요. 제 아내랑도 그런 얘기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북적북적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거 아시죠? 사람이 많으면 안정감이 들어요. 네, 안정감이 든다고요. 그래서 제가 손님들 오면 자주 데려가는 맛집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맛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데려가면 사람들이 다 좋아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이 북적북적해요. 그럼 맛없는 것도 갑자기 맛있어져. 웨이팅 줄이 길고, 아, 이렇게 맛집을 데려와 줬구나, 뭐 고마워하고 막. 북적북적한 걸 좋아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또 하나님 주신 믿음 있고 결단하고 또 공동체에 등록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로 이 여호수아 같은 믿음이죠. 경험이 없지만, 해본 적도 없지만 하나님 의지하고 모세의 말에 순종해서 그대로 하더라, 나가더라, 전쟁터로 나가더라. 너무너무 귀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담대한 믿음을 원하시고요, 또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 그런 담대한 믿음을 주신 이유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잖아요. 참 우리를 귀하게 쓰기를 하나님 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강한 믿음, 여호수아 같은 믿음, 그런 놀라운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쓰십니다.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세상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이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매일매일이 전쟁입니다. 아시죠? 평온한 날이 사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완전하게 주어지진 않아요. 항상 전쟁이에요. 르비딤 물 해결하고 나면 또 아말렉이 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 그 날까지, 들어간 후에도 항상 그런 도전은 찾아와요. 오늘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시험거리가 많아요. 고난이 많습니다. 연단과 시련들이 참 시시때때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우리는 싸워야죠. 그리고 이겨야 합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전쟁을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 가라 명하셨을 때 하나님 주신 믿음 가지고 나는 세상을 향해서 나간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믿고 순종하는, 그리고 그 승리를 쟁취하는 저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가 협력하는 거예요. 협력하는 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입니다. 모세는 기도의 표현으로 이렇게 손을 들어요. 높이 듭니다. 밑에서 이제 전쟁을 하고 있고. 근데 손이 이렇게 계속 높이 들면 어떻죠? 손 들면 어떻습니까? 예, 힘들잖아요. 이렇게 막 붙이기도 하고 막. 예. 왜냐하면 모세도 훌륭한 민족의 영도자지만 그 역시 사람이에요. 전쟁이 뭐 금방 끝나는 것도 아닌데 그 계속 들고 있으려니 얼마나 힘듭니까? 기도가 동역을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아론과 훌이 붙어요. 먼저 모세를 귀하게 여기고 그가 앉을 수 있도록 돌을 가져와서 앉힙니다. 그리고 아론과 훌이 붙어서 그의 손을 붙들어요. 기도할 때, 간구할 때 전쟁에서 이기니까 끝날 때까지 손이 내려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함께 그 기도에 동역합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러분, 우리가 서로 손을 붙들어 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손을 붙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손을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서로 손을 붙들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길 소원합니다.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야, 공동체가 참 중요하다. 여러분, 공동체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누구와 논쟁을 벌이더라도 금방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이, 교회가 뭐 중요합니까? 혼자서 신앙생활 해도 되죠. 성경 보면서 또 유튜브 보면서 해보세요. 이상하게 변해요. 아주 이상하게 변합니다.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하나님이 영혼을 돌보는 방법이 공동체예요. 목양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말하잖아요. 공동체 밖에는 구원이 없다. 이 공동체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혼자서 손 못 든다니까요. 힘들어서. 저요. 같이 해야 돼요. 밀어주고 당겨줘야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소중하고 공동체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저도 이 신약교회 회복, 또 성경적 교회를 꿈꾸는 그룹이 있어요. 단톡방도 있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요. 이번 주도 모이는데 물론 모이면 에너지도 쏟아야 되죠. 모임이라는 게 모여서 에너지가 항상 충전받기도 하지만 또 에너지를 쓰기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임이 기다려지기도 하고 또 얻는 유익과 도움이 참 큽니다. 같이 함께 한다라는 것에서 얻어지는 영적인 파워가 있어요. 공동체가 참 중요해요. 또 저도 목회하면서 제가 12월 첫 주에 사임했거든요. 이제 사역하던 교회. 그리고 이제 둘째 주 쉬고 셋째 주에 우리 강동정윤교회 시작했는데, 그래서 12월 첫 주가 참 의미가 커요. 이제 12월 첫 주가 이제 다가오죠. 왜 의미가 크냐면, 그동안 배웠던 것을 이제 시작하는데, 그동안 배웠던 것이 얼마나